I want you to show me how to get to know.
저는 지금 드디어 헤라 화보 촬영장으로 가고 있는데 거의 다 도착해서 한 블럭만 더 가면 돼요. 긴장이 요만큼 아주 살짝 되긴 하지만 그래도 평소에 해왔던 스킬들을 끄집어내서 열심히 잘 촬영하고 올게요. 지금 화장이 한 50%밖에 안 돼 있어서 약간 밋밋한데 얼른 가서 완성을 할게요. 지하 1층에 스튜디오가 있다고 해서 저기 보인다, 스튜디오. 가보겠습니다.
And how will we ever know if the love will ever grow without trying, without trying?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And how will we ever see if we are meant to be? It's terrifying, it's terrifying.
그쵸, 예쁘죠?
약간 조금 은은한 보라색인.
빛 받으면 예쁜 보라 있잖아요.
네.
요새는 보라라고 해서 그냥 나 보라야 이런 느낌보다 약간 옆에서 사선에서 왔을 때 예쁜 그런 것도 많이 쓰고 약간 브라운도 약간 햇빛 받았을 때 브라운 같은 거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브랜드에서도.
네. 좀 짙은 보라. 네, 울트라 네. 네. 지금 보라색 마스카라를 발랐는데 이렇게 사선으로 보이면 좀 잘 보이죠? 사선으로.
예쁜데?
그래요?
블러셔.
네, 블러셔 저 이번 컬렉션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블러셔.
It's a losing game, but this time it's more than another love war. This ain't the same, this ain't the same. They say love heals all, it makes it all alright. In time, in time.
네.
컨디션 좋으세요?
컨디션이요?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사진에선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헤라 화이팅!
파이팅!
That we're meant to be. We are, we are. We're meant to be. That we're meant to be.
<laughs>
We're meant to be.
헤라와 함께한 화보 촬영 메이킹 필름은 재밌게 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턴 비슷한 제품들을 사용했지만 완전 다른 느낌의 봄 lovely 메이크업을 연출해볼게요.
이 헤라의 매직 스타터는 워낙에 유명하지만 좀 조명을 킨 듯이 화사하게 보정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좀 얼굴에 광을 내주고 싶고 tone up을 시키고 싶을 때 제가 자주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얼굴 안쪽을 중심으로 퍼뜨려주세요. 화보 촬영 때는 아무래도 광이 너무 번쩍번쩍하면 사진에 예쁘게 나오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께서 조금 파우더를 많이 쓰셔서 특히나 T존 부위는 많이 좀 잡아주셨는데 오늘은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너무 유분기를 다 잡는 것보단 살짝의 광을 살려주는 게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얼굴을 전체적으로 커버해주기 위해 헤라 하면은 아주 바로 딱 떠오르는 따라란! 이 헤라 블랙 쿠션인데요. 그 패키징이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또 4월 limited edition으로 나온 거고 이번에 품절이 되면 또 다시 안 나온다고 해요. 좀 소장가치 있는 예쁜 패키징 좋아하시는 분들은 얼른 헤라 가보세요. 평소 사용하는 17호 로제 바닐라 컬러를 사용을 할게요. 이게 약간 핑크 베이스여서 제 피부에 완전 찰떡같이 잘 맞는 색상이에요. 진짜 쿠션 중에 얘만큼 지속력 높고 커버력 높은 제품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거기 가서 사실 저는 다른 제품으로 터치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진짜 실제로 이 블랙 쿠션을 이용해서 수정 메이크업을 다 해주시더라고요. 아까 바른 매직 스타터 때문에 살짝 요 가운데 부분에 광이 올라오긴 하지만 전체적인 블랙 쿠션의 마무리는 좀 세미매트한 마무리예요. 브로우 디자이너 오토 펜슬 32호 미디엄 브라운 사용해줄게요. 내 눈썹은 제 원래 갖고 있는 눈썹 굵기보다 조금 더 굵게 그려주셨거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봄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너무 짙은 색상보다는 이렇게 좀 옅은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 뒷부분에 있는 스크류 브러쉬가 굉장히 블렌딩이 부드럽게 잘 되는 편이에요. 다른 아이브로우 제품에 비해서. 그래서 브로우 그릴 때마다 이 뒤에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헤라의 페이스 디자이닝 브론저 요거를 이용해서 얼굴 전체에 윤곽을 쓸어줄게요. 색상이 굉장히 자연스러워서 저같이 조금 밝은 피부톤을 갖고 계신 분들은 되게 잘 맞을 것 같은 브론저 색상인데 그때 화보 촬영 갔을 때 되게 놀랬던 게 진짜 생각보다 엄청 많이 쉐딩을 넣어서 윤곽을 탁 살려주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조명이 좀 세서 색감이 날아가기 쉽기 때문에 평소에 저희가 하는 윤곽 그런 메이크업보다 조금 더 진하게 넣어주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조금 데일리 버전으로 바꾸는 거니까 그때보다는 조금 더 옅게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아이 메이크업으로 들어갈 텐데요. 따라란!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딱 처음에 이 제품들을 보자마자 이 블랙 쿠션보다는 전 이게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총 6가지의 컬러가 있는데 제가 이번 화보 촬영에서 진행했던 컬러가 이렇게 니은자로 이렇게 세 컬러였거든요. 그래서 그걸 그대로 연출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제일 가운데 있는 허쉬핑크를 손가락으로 이용할 텐데요. 아주 넓게 깔아줄 거예요. 평소에 연출하는 것보다 생각보다 더 위로 올라가게 연출을 했고요. 넓게 아래로 블렌딩을 할게요. 이 제품도 baked 제형이라서 브러쉬가 같이 내장되어 있긴 하지만 저는 손가락으로 했을 때 가장 편하고 발색이 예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슥슥 손가락으로 이용을 해줄게요. 그다음 여기 브라운색의 Sweet Brown이라는 컬러로 음영을 조금 더 더해줄게요. 네, 이렇게 눈 뒤에 음영이 한번 들어갔고요. 전체적으로 발색은 너무 진하게 하지는 않을 거예요. 눈 점막 아주 가까이에만 한번 지나가주는 거예요. 대신 정말 아주 가까이에만 지나가주세요. 이렇게 가볍게 음영만 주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바닐라 색상의 펄 섀도우를 찍어서 애교살과 앞머리를 트여 보이게 해줄게요. 오히려 너무 번쩍번쩍하고 좀 화려한 글리터를 애교살에 바르는 것보다는 정말 glitter eye makeup이 컨셉이 아닌 이상 너무 화려한 제품보다는 이 정도의 펄감을 갖고 있는 섀도우를 많이 쓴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앞꼬리에 이렇게 화이트 색상으로 딱 앞트임 효과를 주게 되면은 여기 앞에가 이렇게 탁 들어가면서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이 나요. 그리고 지금 손이 아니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바르고 있는데도 확실히 baked 제형이라서 가루날림이 진짜 하나도 없고 밀착력이 너무너무 좋아요. 다음은 아이 디자이너 펜슬 제품을 사용을 할 텐데요. 라인을 거의 그리지 않고 점막만 채워줄 거예요. 조금 이따가 바르게 될 울트라 바이올렛 색상의 마스카라가 제 화보 메이크업 중에 포인트 되는 부분이어서 아이라이너보다는 마스카라에 힘을 더 주는 그런 화보 촬영이었어요. 그냥 정말 속눈썹 사이사이를 조금씩만 메꿔준다는 느낌으로 진짜 얇게 지나갈게요. 이 아이라이너는 좀 부드럽게 발리는 게 특징이라서 원하는 눈꼬리 모양을 만드는데 조금 쉬워요. 그리고 조금 특이한 거는 여기 언더 앞에 부분을 터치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진하게 말고 정말 살살 지나갈 정도로만 살짝 잡아주셔서 저도 똑같이 따라해보겠습니다. 그럼 확실히 조금 더 또렷해 보이는 느낌은 있는 것 같아요. 마스카라를 하기 전에 하이라이터와 블러셔를 하고 넘어갈 텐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이번 컬렉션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요게 1번 Petal Glow, 그리고 요게 2번 Mystic Sunrise라는 색상이에요. 보면은 그라데이션처럼 위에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조금 더 짙어지는 색상이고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에 정말 미세한 펄들이 샤르르 하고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위쪽을 사용하면 하이라이터로 사용이 가능하고 아래쪽을 쓰면 볼터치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에요. 제 화보 촬영에서 가장 눈에 뺨 하고 보이는 게 바로 이 블러셔랑 하이라이터인데 이 피치핏 블러셔를 먼저 좀 얼굴 중앙에 깔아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 위에 흰색 부분 말고 아래 조금 짙은 부분을 터치해서 얘를 넓은 영역에 올릴게요. 그때는 사실 굉장히 진하게 올렸었는데 저는 오늘 daily로 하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너무 진하게는 하지 않을 거고요. 그리고 조금 더 이 컨셉에 맞게 안으로 살짝 들어와서 좀 더 귀여운 사랑스러운 효과를 내줄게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에 미세한 펄들이 들어가 있어서 얼굴 이렇게 돌릴 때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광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얼굴이 좀 더 생기 있고 피부가 좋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 Mystic Sunrise. 너무 영롱하지 않습니까? 영롱보스. 윗부분을 색을 덜어서 하이라이터용으로 쓸 건데요. 이렇게 하면은 색이 두 개가 섞이면서 좀 더 오묘한 느낌도 나고 광대뼈가 확실히 살기 때문에 조금 더 입체적인 느낌이 좀 사는 것 같아요. 여기는 안 바른 쪽, 여긴 바른 쪽. 확실히 이쪽이 이렇게 돌릴 때마다 은은한 보랏빛 광이 나는 게 보이시죠? 대놓고 보랏빛이다 라는 느낌이 정말 적기 때문에 그래서 부담 안 갖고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마스카라를 할 차례인데요. 따단! 얘도 너무 패키징이 귀여워요. 원래 기존에 저희가 알고 있던 리치 컬링 마스카라인데 색상만 울트라 바이올렛 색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건데요. 과연 울트라 바이올렛 색상을 올리면 어떤 느낌일까 하고 너무 설레가지고 진짜 기대를 만땅 했다는. 그리고 화보 촬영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따로 속눈썹을 붙이지 않는 룩이에요. 그래서 앞부터 끝까지 아주 꼼꼼하게 컬링을 예쁘게 해주세요. 근데 이 마스카라가 흰기가 막 보이는 연보라빛의 마스카라가 아니라 막 뭐야 이거 어떻게 발라 이럴 필요가 전혀 없는 daily로도 정말 충분히 쓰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뭔가 오늘 조금 눈화장이 밋밋한데 컬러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할 때 이런 색상의 마스카라 바르면 좀 자연스럽게 더 특별한 메이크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면은 진짜 티 별로 안 나죠? 보라색인 거. 그리고 현장에서는 아무래도 보랏빛이 확실히 나는 게 예쁘니까 한 3번 정도? 4번 정도 코팅을 올렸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드라마틱하게 눈썹이 획하닥 올라가는 표현을 해주시기 위해서 속눈썹 고데까지 한 3번 정도 올릴 때마다 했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daily 버전이니까 그 과정은 skip을 할게요. 그리고 under도 다 같은 컬러로 발라주셨었어요.
그리고 화보 촬영장에서는 사실 립은 요거 하나만 발랐었어요. 마찬가지로 이번에 나온 루지홀릭 시크릿 빔인데요. 사실 이 컬러는 굉장히 분위기 있는 tone down된 브라운 peach 컬러거든요. 게다가 메탈까지 섞여있는 립 글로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전 이거를 full lip으로 그때 발라주셨어요. 그래서 뭔가 메이크업 look이 전체적으로 좀 고풍스럽고 약간 분위기 있는 느낌이었다면은 봄 메이크업의 요것보다는 다른 조합이 더 예쁠 것 같아서 그걸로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이거는 루지홀릭 크림. 이번에 새로 나온 건 아니고 제가 지난번 옛날 영상에서도 한번 발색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좀 이렇게 쨍한 채도 높은 핑크색인데 이거를 전체적으로 바르고 이 위에 시크릿 빔 다른 컬러를 약간 포인트로 줘서 가운데만 올려줄 예정이에요. 진짜 컬러가 제대로 봄입니다. 제가 그때도 이 컬러 설명을 할 때 봄에 너무나 잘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에요 라고 설명을 했었는데 진짜 딱 그런 컬러예요. 그리고 면봉을 이용해서 끝에를 살짝 smudge 시키면서 약간 닦아내줄게요. 그리고 포인트로 이 시크릿 빔 시어 로즈라는 색상을 입술 가운데만 발라줄게요. 메탈 립글로즈라 가운데 하면 굉장히 윤택감이 딱 살면서 입술이 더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